저는 천구백오십오 년생이고요. 직장 생활은 그 환경 분야에 폐수 나오는 폐수 처리장에서 한 삼십 년 근무했습니다. 우리나라 나이로 칠십 살인가요? 네. 그 용역회사였었는데 그 근무처에서 아무래도 용역 주게 되면은 경비가 많이 들어가니까 저를 채용하려고 그랬었는데, 제가 이제 용역회사하고 그런 관계에 있어서 거절하는 관계에서 퇴사를 하게 됐었죠. 그쪽에서는 저를 직원으로 채용하려고 그러는데 제가 또 인간관계 때문에 그러지 못해서 자연스럽게 퇴사를 하게 됐죠. 제 개인적으로는 좋죠. 제 개인적으로 좋았었는데 또 인간관계가 있기 때문에 또 제가 쉽게 허락이 안 돼서 그냥 퇴사를 하게 됐죠. 저를 채용하려는 회사에서도 연세도 드시고 그렇게 인간관계가 그게 뭐 중요하시냐, 대우도 더 좋게 해줄 테니까 와서 근무해 주십시오 했는데, 저는 그래도 당장의 이익보다는 꾸준히 살아왔던 그 인간관계가 소중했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예, 거절을 했었죠. 뭐 여러 가지 생각이 있겠지만은 그래도 뭐 후회는 없고, 그리고 제가 또 나이도 있고 그래서 이 년 정도 경비하다가 다시 환경 쪽으로 입사하게 됐죠. 지금 나이를 먹다 보니까 이제 부모님도 또 안 계시고, 또 옛날에는 대가족도 있었는데 이제 가족도 소가족도 돼서 그래도 친구들이 같이 생활하다 보면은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지만, 어, 나쁜 점은 좀 감싸주고 좋은 점을 서로 공유하면서 이렇게 하는 게, 저도 지금까지 직장 다니고 아르바이트 같은 것도 할 수 있는 그런, 그런 모든 게 그 인간관계가 어, 있었기 때문에 지금도 놀지 않고 계속 일할 수 있지 않나 생각해서 저는 하여튼 그런 게 좀 좋다고 생각합니다. 안, 안 했죠. 안 하고 나와서 어, 이제 놀면서 생각해 보니까 그래도 꾸준한 그 수입이 있어야 계획도 세우고 관리도 할 수 있어서, 이제 경비업은 내가 단신으로도 갈 수 있고 그래서 경비 가서 삼 일 동안 교육을 받았었죠.
아, 이제 나이도 있고 집사람도 그렇고 딸들도 아, 나이도 됐으니까 이제 그만 쉬시고 편안한 거 그냥 하시라고 했는데, 저도 이제 그 얘기를 듣고 따랐는데, 쉴 때는 뭐 집사람하고 그 전에 여행도 못 다니고 여행도 다니고 그랬었는데, 또, 또 한 일 년 놀다 보니까 좀 성격상 맞지도 않고 노는 자체가, 그래서 고민 없이 출근하게 됐죠. 계속 그 직장생활 하다가 아침에 일어나면은 어, 갈 곳이 있어야 되는데 습관이 되다 보니까 좀, 어, 집에 뭐 있- 있는 것도 불편하고, 또 집사람 관계도 <laughs> 이렇게 될 수 있으면 <laughs> 떨어져 있어야 되는데, 예, 같이 있다 보면은 좀 의견충도 들고 이제 그런 면도 있고, 그래서 활동성 있는 그쪽 방향으로 이제 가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죠. 그때는 이제 아- 알바도 했고 이제 이것저것 닥치던 대로 일을 해봤죠. 퇴사하고 공백기가 있을 때 집에 있기가 좀 따분해서 일용직 회사를 한번 방문하게 됐죠. 어, 그랬더니 어, 그것도 이제 잘 안 써주더라고요. 경제가 좀 활성화가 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나갈 수 있는 그런 장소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맨 처음에는 거절당했죠. 인원이 많으니까 다른 데를 알아보시라고 그러길래 또 이제 친구하고 대포 한 잔 먹으면서 이제 그런 얘기 했더니 자기가 또 아는 데 있다 그래서 또 이제 소개받아서 갔었죠. 첫 번째 나간 게 그 양계장 청소로 갔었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닭똥 치는 거죠. <laughs> 닭똥 치는 거니까 에, 그게 상당히 열악합니다. 환경이 열악하고. 그런데 이제 막 작업하다 보니까 옷에 냄새도 박이고 막 그래서 어, 좀 그랬었죠. 그거를 갔다 오니까 집사람이 냄새가 고약이 나니까 왜 그런 걸 다니냐 이제 그러길래 뭐 주체목 있는데, 또 그쪽에서 아마 또 성실하게 받던지 또 저를 부탁해서 또 다른 데 이곳도 가보고 저것도 가보고 하다 보니까 그냥 보람 있게 다녔습니다. 그거는 처음 가봤었고, 주로 가는 데는 이제 뭐 뒤에서 보조 역할만 하는 그런 종류들이 많죠. 뭐 이제 어디 뭐 적재를 한다든가 컨테이너에다가 뭐 섬유 이제 적재를 한다든가, 아니면 하다못해 그 어디 청소를 하도록 한다든가 뭐 대충 없습니다. 업종은. 아, 일용직이라는 게 다 아시다시피 이제 하루하루 회사에 인원이 모자라서 이제 보충해서 가는 건데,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어, 일용직을 가서도 제 집안 일처럼 좀 성실하게 어, 하다 보니까 뭐 여러 군데서도 또 오라고 그래요. 그래서 여러 업종에 가서 일용직으로도 해왔습니다. 공백 기간 있을 때만 됐으니까 한, 그것도 한 이, 삼 년 했는가요? 네, 그렇죠. 이, 삼 년 정도 했습니다. 그것도 의식은 되는데, 의식되는 거는 사실이지만 내가 그 현장에 가서 일할 때만 의식이지, 나올 때는 또 당당하게 뭐 나와서 그 사람들을 꼭 마주칠 수도 없는 거고 사회생활 할 수 있고 그러니까요. 사람은 성실해야 된다는 거, 예, 그 꾸준히 책임감 있게 성실해야 된다는 걸, 예, 많이 느끼죠.